3, 2, 1. 빨리빨리. 경기가 1회 남음이라고 돼 있었으니까 아주 쉬움은 아닐 것 같고 쉬움인가 보다. 요 바닥이 특이하네. 레드카펫도 있어. 뭐야 이거? 꽃도 있네. 어? 옆집 프로토스 테란 350원. 여기 써야겠다. 3명 태어나면 이쪽으로 들어가고 백핀하고 재련소랑
내 목숨을 아이어에.
인공이랑. 근데 옆집도 풀토니까 저 옆집 수정에는 못 짓나? 안 되는구나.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내 목숨을 아이어에.
같은 편이어도 안 되네. 태어나면 이쪽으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눈뭉치 해야지. 관문 연구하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이거 했으니까 눈뭉치 하려면은 T였나? T였던 것 같아. 근데 여기는 이 집 땅이고 여기는 이 집 땅이니까 내가 너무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다 지어야겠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가스가 없다고? 에스핀하고 위에도 여기도 하고 여기 아무도 안 들어갔구나.
동맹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뭐야? 이게 뭐야? 아주시움? 누가 누가 아주시움으로 왔을까? 난가? 이쪽 가봐야겠는데? 탐사정? 잠깐만. 이걸 왜 가져가? 어? 이게 아니라 이걸 가져가야지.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거려.
울라사다리.
여기 3명 들어가고 여기도 3명 들어가고 내 일꾼은 됐고 어딨지? 내가 쓰던 거 어디 갔지? 이상하다. F1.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베스핀으로 갔나?
파라솔이 있어야 되니까 파라솔. 로봇공학하고 다른 거는 관문이 있어야겠구나. 이렇게 하면 관문이 4개고 T, T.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관문을 하나 더해. 이 밑에를 민트로 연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위에서 태어나든가? 여기가 민트가 아니야. 여기만 그냥 위에서 태어나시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둘이 합치는 게 C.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눈뭉치는 하늘 더, 잠깐, 이거 적인 것 같은데? 왜 적이야, 적. <laughs> 적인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들어가서 돌아다니는데. 어? 민트다! 연결됐어!
데이 템플라리.
어떻게 연결됐지?
데이 템플라리.
여기다 그냥 수정이 지어서 그런가? 여기 밑에가 민트로 바뀌었는데?
카사 데이 템플라리. 내 임무는 뭔가?
카사! 너의 임무가 뭐냐고? 눈뭉치 하늘 던져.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T, T, S.
카사 데이 템플라리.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그러면 이거 업그레이드도 하고, 이것도 하고, 아, 비행은 안 할 거고, 이거 사도만 하고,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그리고 파라솔 하나랑 쭈꾸미 2마리 정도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그럼 이게 배수라고 똑같은 건가? 아, 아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건 테란이었지? 아, 맞아.
T, T. 장녀 둘하고.
데이 템플라리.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뭐지? 여기 공격 갔는데? 나도 가야지.
명령을 따르겠다.
아, 왜 공격을 그냥 간 거야? 가야지, 가야지. 파라솔! 왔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 이쯤 오면 되겠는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연구 완료.
여기 집도 없어! <laughs> 파라솔 펴고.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T, T, T.
카사 데이 템플라리.
5명이라 관문이 5개라 짝이 안 맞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운.
짝짓기.
여기 어둠 속에 있다.
2명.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파라솔 접고 여기 올라와.
우리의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파라솔 왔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S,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T.
나 여기 카사 데이 템플라리.
둘 다 아주 쉬움이야? 그러네. 민트전사 2마리.
카사 데이 템플라리.
내 목숨을 라이어에.
얘도 아주 쉬움이네. 어이, 뭐야. 우리 옆집, 윗집이구나. 장녀랑 파수기.
광맥이
모두 찬성한다.
더 이상 뭐 없어. 셋 다 아주 쉬움이면 그럼 나도 아주 쉬움이었나 본데?